여러분, 제가 썰이 하나 생겨가지고 카메라를 켜봤어요. 이번에 홈플러스가 50% 할인한 거 아시나요? 그래가지고 이제 언니가 빨리 사라 해가지고 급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막 담았거든요. 제가 막 과자 이것저것 담는데 건빵이 상위 랭킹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많이 사 먹는가 보다 해가지고 나도 담았지. 근데 건빵만 늦게 왔거든요. 왜 건빵 늦게 오지 했는데 이유가 있었어. 이 쌀포대기 보이시나요? 이게 왔어요, 여러분. 이 6kg짜리가 온 거예요. 나 깜짝 놀랐잖아. 여기 충남 논산시에서 왔어. <laughs> 쌀포대가 무슨 소사료 뭐 돼지 사료 마냥. 건빵 나눔할게요, 여러분. 먹고 싶으신 분 있으신가요? 아무튼 이래가지고 언니 좀 싸주려고요. 한 그릇 언니 줘야겠다.
우리 4인 가족?
아, 4인 가족. 지퍼백 한 3개, 4개. 얼마 챙겨주면 되는데.
세네 개 좀 버리고.
이제 하루에 2개씩 들고 와 있어.
근데 저게 쿠팡이 아니라 홈플에 저게 팔아?
아, 왜? 그래, 나는 상상도 못했다.
그리고 근데 난 이 쿠팡인 줄 알았다. 나도 상상 못했다.
그래서 언니가 저보고 쿠팡에서 산 거 아니냐고. 아니야, 저 홈플러스 그 50% 할인 그것 때문에 막 이것저것 담다가 이거 상위권에 있었다니까요.
나도 못 봤는데 그 너네 너는 어디서 상위권에 해놨노?
사람들이 <laughs> 아 진짜 과자 이것저것 사다가 여러분 포대장을 이래 줘야 돼. 야, 이거 줘도 겁나 나네.
뿌듯하다 근데 보고 있으니까. <laughs> 보통 친정 가면 이런 거 막 사주는데 엄마가.
충남 논산이 또 진짜 건빵 맛집인가 봐, 얘. <laughs> 뭐?
건빵이 그거다 아이가.
군대.
<laughs> 그러니까.
논산훈련소. 아, 그래서 이 건빵인 건가? 그래도 우리 오늘 약간 야금야금 해가지고 1kg도 먹었지 않았을까?
많이 먹었을걸?
언니, 형부, 조카 2명이 있기 때문에 또 금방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아가야들은 또 이런 거 먹나?
형부랑 언니 그 있어. 아, 6kg. 이게 다 왔습니다. 하나. 담는 것도 쉽지가 않네.
소리 되게 좋다.
어?
소리 되게 좋아.
아, 소리가 되게 좋다고?
어.
뭐, 이게 뭔 소린데?
과자 담는, 사료 담는 소리.
<laughs> 사료 담는 소리.
봉투 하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한 3kg?
같이 살찌게 너무 많이 담지 마리. 항상 같이 해야 되지. 좋은 거는.
이렇게 건빵 전달식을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고 있었냐면 언니가 이렇게 제 개밥그릇 하나 챙겨주고 이렇게 <laughs> 저 먹으라고, 그리고 이 집 가면 이제 우리 오빠 개밥그릇 하나 이렇게 있고 자기 개밥그릇 하나 <laughs> 이렇게 해서 담아서 먹고 있었답니다.
어. 보니까. <laughs> 니 몇 회 먹었어?
나?
좀 체크해야 돼.
그래, 우리 비교해보자. 오빠가 제일 안 먹은 것 같은데.
아, 오빠이 두 번 나거든?
아, 나 1회째.
어. 니 진짜 실력이 시대려.
<laughs> 아, 다들 벌써 리필을 하셨군요.
그럼요.
이 그릇을 또 어디서 찾았는지 <laughs> 이렇게 있었습니다.
뭘 집 어딘가에서 막.
Good morning 여러분, 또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저는 오늘 헤이효 모자랑 안경 신상 촬영을 하러 가야 돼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그래서 지금 아침에 팩을 하고 다리 붓기도 빼면서, 그리고 제가 요즘 빠진 단백질이거든요. 단백질 두브리또, 두부로 만든 또띠아. 요즘 이걸로 아침 대용으로 먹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단백질 22g이더라고요. 제 접시는 따로 없습니다. 이게 제 접시입니다. 이렇게 한번 <laughs> 밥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믹스커피도 한 잔. 겁나 뜨거울 듯. 이런 단백질은 지방이 꽤 들어갑니다. 지방도 많고 막 소스 양념이 많은데 어쩔 수 없어요. 단백질 어떻게 해서라도 챙겨 먹으려면 이렇게 해야 돼. 지금 제가 몸에 탄력이 거의 없어가지고 좀 뭔가 근육을 빵빵하게 키우고 싶어요. 그리고 다시 이제 브이로그를 이렇게 열심히 찍는 거는 편집자님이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귀여운 새 생명을 탄생시키고 돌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열심히 다시 브이로그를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또 촬영 부랴부랴 끝내고 바로 이제 아모레에 왔습니다. 미팅을 하러 갑니다. 오늘 아주 알찬 하루네요. 스튜디오랑 뭐 화장하는 거 좀 이것저것 찍으려고 했는데 카메라 킬 정신이 없었어요. 다시 여유를 찾고 미팅을 가보겠습니다. 오늘 립은 제가 열심히 지금 개발하고 있는 요 립을 발랐습니다. 약간 누리누리한 느낌으로다가 요즘 확실히 진짜 모카무스 시대가 와서 그런지 계속 웜 톤 메이크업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늘도 웜 톤 메이크업으로 주근깨 막 그려가지고 사진 찍었거든요. 모자 촬영. 진짜 오랜만에 또 아모레 오는 것 같아요. 예전에 진짜 쉐딩 개발할 때 맨날 밥 먹듯이 출근한 것 같은데 몇 년 전이야 대체. 쉐딩 이후로 몇 년 만에 다시 진저슈가로 개발 참여에 들어갔습니다.
진저슈가 라인에서 케어류를 한다면 또 좀 소프트한 컬러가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희가 내부적으로 좀 정리한 방향은 아니면은 투톤의 느낌이 <laughs> 투톤의 느낌 한번 보시고 편하게 의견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하게. <laughs> 네, 와, 짱이다. 네, 저는 딱 봤을 때 이게 눈에 딱.
네. 어, 네.
왜냐면 저는 립스틱 사용할 때 어떤 컬러인지 용기에 보여야 손이 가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저는 항상 립은 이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아, 컬러를, 아, 노출이 좀 되어 있
뭔가 내가 어떤 색깔인지가 보이는 게 저는 네, 그래야 뭐 이렇게 아무 립이 있어도 난 이 색깔 사용해야지가 손이 가더라고요.
네. 네.
그게 이거 얼만큼 썼는지도 알 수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맞아.
아,
특히 립
<laughs>
그건 있네요.
케어는 수시로 쓰니까 오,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본에 계시거든요. <laughs> 네, 같이 이렇게 미팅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가 이제 약간 북미 컬러로 이제 개발을 한 거고, 네네.
오. 아, 오, 이게 북미 컬러예요.
요거는 이제 효진님 컬러 네 가지가 되는 거라 제 팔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까지가 요거 네 개가 효진님 컬러고 이 세 가지가 지금 북미 컬러예요.
네. 아, 네. 아, 북미 컬러. 이름이 너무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립케어라서.
10g 넘는 게 거의 없고요. 튜브 타입.
아, 이게 저희가 이게 13g인 거죠, 정도?
네, 다른 데서는 10g 넘는 걸 본 적이 거의 없어요.
아, 그러면 저희가 최초, 거의 최초 마냥 거의 13g 대해자 대용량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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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진짜.
네, 맞습니다.
막 쓰세요, 여러분. 막 사가지고 아시겠죠? 그리고 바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중국 음식이 또 땡겨서 뭘 먹을까? 탕수육 하나랑, 다 맛있겠다. 저 첫 끼예요. 브리또 하나 밥으로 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또 에뛰드 선생님들께서 빵까지 챙겨주셔가지고 에피타이저로 하나 먹을게요. <laughs> 언니 뭐 먹을래?
아니, 나는 <laughs> 에피타이저는 이거 아이가.
에피타이저.
응. 계속 먹고 있다.
참자, 참자, 참자.
응. 걔는 디저트.
아, 이거 먹고 이제 먹는 디저트.
당연하지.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저트로 먹어야지.
배가 고프네.
응.
주이소 컷.
응.
오씨!
어?
물 따르다가 또 흘려버려가지고.
응. 어쩐지 오늘 사과 진짜 있다.
그러니까.
응.
멘보샤입니다. 맛있겠다. 먹어보실게요.
맛있어?
기름지고 아주 맛있어. 탕수육, 볶음밥. 네, 궁금하세요, 아줌마? <laughs>
아니, 카메라가 <laughs> 내를 찍는 것 같은데 여기 밑에를 보고 있어.
그죠, 신기하지?
신기하다. 어.
왜?
웨이팅인가?
근데 아직 오픈 안 한 것 같은데?
보통 날씬이들은 먹으면서 다른 저런 거 안 궁금할 텐데, 맞지? <laughs> 완집인지.
궁금하잖아, 맞지?
그러니까. 그럼 다음에 가야겠다.
맛있는가 보다.
<laughs> 이제 생각하는 거지.
<laughs> 예약해야지.
이거 먹으면서 이제 다음에 저기 가야겠다.
<laughs>
맛있다.
저는 오늘 아침도 일어나서 다리 붓기를 빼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이렇게 안 해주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다리 붓기가 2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정신 차리고 압박 스타킹 요가링으로 쫙쫙 열심히 붓기를 빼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방법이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립밤 발라주고, 저는 오늘 또 PT가 있어가지고 이어폰 챙기고, 에어팟 맨날 잃어버려가지고 줄 이어폰 들고 다녀요. 네다섯 번째 잃어버리면 사지 말자 했거든요. 또 네다섯 번째 잃어버려가지고 줄 이어폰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백질들 운동하고 나서 한 사발이 또 해주고, 오늘 머리 안 감았으니까 모자 써주고 운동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나 지금 텐션이 안 올라요. 운동 갈 생각에 힘이 안 나. 화이팅! <laughs> 모닝, 또 아침이었습니다. <laughs> 오늘의 아침, 저희 친오라버니가 오늘 메밀국수를 준비해 주셨구만요. 저는 일어나자마자 <laughs> 상태입니다. 이번 영상은 헤어 컬렉션이 다양해질 것 같아요. 오늘은 약간 오리 스타일? 닭 스타일인가? 안 그래도 어제 치킨 먹고 잤는데. 잘 먹겠습니다.
예.
이거 먹고 씻고 또 헬스장 갑니다. 오늘부터 비 온다더만 날씨가 구리구리하네. 어쩐지 온몸이 너무 쑤시더라고요. 체감을 확 느끼기 시작했어요. 아니 요즘 진짜 느끼는 게 뭐냐면 작업을 한다거나 촬영을 한다거나 사회생활을 한다거나 했을 때 포토 작가님이든 아티스트 선생님이든 나이가 여쭤보잖아요? 그럼 다 무슨 20대 후반, 20대 초반 이렇더라고요. 저는 아티스트 선생님은 96년생, 97년생 이랬을 때도 와 진짜 대단하시다 어린 나이에 이랬는데 03년생이신 거예요 최근에는. 그래가지고 와 포토 작가님도 98년생이고 신기했어요. 제 라떼 때는 선생님들 다 선배님들이시고 그랬는데 정말 시간이 빨라요. 대단해. 아이돌 같은 경우도 보면 03, 05, 06 이제 우리 동년배들이 쓰는 은어들 안녕하삼, 감사하삼, 반갑삼 이런 거 쓰면 진짜 완전 그거라면서요. 어르신. 슬펐어. 따봉, 우왕굿, 우왕국기 우리 이런 거 많이 썼는데. 저는 이렇게 또 레깅스로 갈아 신고 운동을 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사무실에 차를 대놓고 헬스장으로 후루룩 가야겠어요. 점점 뭔가 시간이 지날수록 운동에 대한 중요성을 더 느끼고 있어요. 일단 저는 되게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약간 그럴 때 또 운동을 하면 좀 뭔가 부정적인 기운이 빠져나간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보면 운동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 일단 정신적으로 굉장히 건강한 기운? 그런 게 많이 들더라고요. 열정적이기보다는 뭔가 긍정적이야. 쉬는 날이 있다거나 시간이 있으면 시간 다 예약해버리고 억지로라도 <laughs> 가려고 해요. 예약을 안 하면 안 가더라고요. 억지로 가게 만들어야 돼. 그리고 진짜 무엇보다도 선생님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도 같이 계속 운동 나오게 하고 그래야 서로서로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피부도 그렇고 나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에는 아낌없이 투자를 하자. 다른 소비를 줄여서라도 돈을 아까워하지 말자라고 가치관을 바꾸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PT 값이 그렇게 그렇게 아깝더라고요. 그만큼 내 중요도가 아니었겠죠. 제 인생 중요도. 근데 배달 음식을 덜 시켜 먹고 PT 값을 더 투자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살아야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PT 끝나고 가을 신상 샘플 나왔다고 해가지고 사무실에서 그거 한번 피팅하고 수정할 거 보고 일단 나의 하루 계획. 어제는 제가 진짜 월요일 날에 스튜디오 촬영과 미팅에 온 에너지를 다 써서 그런지 어제 너무너무 피곤한 거예요. 진짜 그냥 약간 번아웃이 <laughs> 온 거예요. 그래서 하루 종일 그냥 잠만 잤어. 내가 좀 낫다. 체력이 안 따라주는 게 너무 스스로 속상합니다. 해야 할 일들은 이렇게나 많은데 체력이 안 따라줘. 예전보다 그래도 많이 좋아지긴 했거든요. 근데도 안 돼, 안 돼, 이게. 그래서 20대 때 뭘 다 해봐야 되나 봐. 마음만은 열정이 있는데 몸이 안 따라주니까 거기에 대한 괴리감이라고 해야 되나? 슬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나의 체력과 뭐 이것저것 환경 따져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어느 정도일까? 이렇게 계속 생각해보면 생각보다 많진 않더라고요. <laughs> 미친 듯이 달려버리면 수명이 짧아지거든요. 건강하게 일을 해야 되잖아요. 내 건강을 챙기면서. 그래서 계속 그냥 생각 중입니다. 생각이 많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가 안 되는 사람. 집안일도 정리가 안 되고 말도 정리가 안 되고 다 정리가 안 되는 사람. 정리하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되는데 노력해봐야죠. 그죠?
Right. Ay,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h, this ain't a fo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Unlocking the door with the holy key. You supposed to be this close to me, and hopefully you understand G.O.D. Maybe this cold and I'm talking like no degree.
운동하고 사무실 가서 이제 가을 옷들 샘플 호로록 보고 가는 중입니다. 단백질 챙겨 먹어야 돼요. 평소 식습관에 단백질을 음식으로 먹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두부, 뭐 생선, 닭가슴살 이런 거 먹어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단백질 원샷. 이렇게 모자 나온 것들, 코트 샘플 나온 거, 티들, 원단 이렇게 다 챙겨갑니다. <laughs>